이건 이제 전원 초기화는 다들 아실 텐데, 이게 노즐이 이렇게 처음에 나와 있거나 원점을 잡으면서 전원 초기화하는 부분인데, 전원을 넣으면 지금 걸려서 못 들어가요. 다시 전원 껐다. 아래 부분. 예, 다시 전원 켜주세요. 이렇게 노즐이랑 뭐 selector라든지 이런 원점을 잡으면서 전원 초기화를 진행합니다. 그리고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처음에 여기 LED가 깜빡이는 게 보셨을 겁니다. 다시 한 번만 해주시면. 네, 켜주세요. 여기 지금 이 변자 LED에 표시되는 거는 이제 메인 프로그램의 버전 표시입니다. 이 프로그램 버전을 통해서 메인 뭐 AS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맞게 하시는데, 저희가 이 제품이 나온 지 꽤 됐고 이제 더 이상 그 뭐 업그레이드나 이런 게 보완이 될 게 더 이상은 없어서 여기서 이제 뭐 더 진행하거나 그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는 아까 이진수 잠깐 말씀드렸는데 변자랑 온수랑 이 LED 순번을 아래서부터 1, 2, 4, 8, 16, 32 이런 순서로 나갑니다. 저희는 자가진단과 버전 표시가 다 이진수를 사용하는데요. 그래서 아까 1, 2, 4, 3개가 불이 깜빡였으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4에서 7. 예, 7 버전으로 표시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건 자가진단 표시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 기본적인 동작을 좀 해보겠습니다.